올여름 무더위를 한 방에 날려줍니다. 시원한 수영장 데이트를 함께할 주인공은요.
어, 아, 진짜 반가워요.
더 강력해진 터보와의, 마, 터보와의 만남 지금 시작합니다.
활동하실 때랑 세 분이 활동하실 때랑 많이 다르죠?
네. 다르죠?
예.
혼자 뛰는 거랑 모래주머니 달고 뛰는 거 다르잖아요. 혼자 할 때보다 셋이 하면 사실 외롭지 않죠.
네. 아.
노래 중간에 쉴 타임이 있다는 게 중간에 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 솔로곡보다는 조금 더 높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이천십오 년에 그 육 집
네.
네.
어, 정산됐죠?
네, 아, 그렇죠.
아, 그럼요.
쏠쏠하셨죠?
아, 아, 뭐.
사실 그 이후 활동을 많이 못했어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요번 앨범 때는 조금 좀 활동을 많이 해서
네. 아.
네.
예.
예, 좀 많이 정산을 가져갈 수 있도록.
터보랑 얘기 나누고 싶다! 우리 마음에 드는 오빠 옆에 서세요!
그죠? 아, 왜 또?
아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인터셉트.
종국 오빠의 매력이 뭡니까?
잘생기고 몸이 좋아요.
아, 잘생기고 몸이 좋다. 원하는 팬 서비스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 오빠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과연 이 여성분의 소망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어우, 누구보다 빠른 김정남 씨.
너무 다른 이유가 인터뷰하고 싶은 여성 한 분을 select해보는 거 어떨까요?
뭐죠? 남자분들만 열심히 손을 듭니다.
저요. 매력이 뭡니까, 오빠의?
되게 구릿빛 피부예요.
구릿빛 피부.
이게 구릿빛.
김정남 씨 팬이라고 자청한 이분인데 뭔가 좀 이상해요.
세 분 중에 한 분과 back hug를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김정남 씨 팬인데.
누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알고 보니 김종국 씨 팬이었습니다.
Back hug 갑니다.
팬한테 화를 내요.
예. 아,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벗겠다고? 이건, 이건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아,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민들과 함께 즐거운 댄스 타임 가져봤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틀어드린 노래, 온 국민이 좋아하는 트위스트 K입니다. 주세요.
와우.
따라 주세요, 따라.
자, 원조 댄싱 머신 작동 시작합니다.
아, 좋아요. 리더 해주세요, 리더.
하지만 여성 앞에서만 작동이 되네요. 그리고 남자분에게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사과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다음 곡은요. 검은 고양이.
들이대요, 들이대.
아, 쑥스러움도 잠시 갑자기 돌변하면서 커플 댄스. 김정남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야, 재밌다.
김종국 오빠가 춤을 추고 싶다.
지금
나에게 터보는 어떤 존재입니까? 친구 같은 존재? 아, 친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마흔여섯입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친구는 아니죠.
친구는
여기가 친구, 여기가 친구야. 여기 친구.
따라 주시면 돼요.
자, 아저씨 댄스.
도와주세요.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옛날에 저기 나이트가 있었어요. 천만 나이트. 어, 좋아요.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자, 춤도 신나게 추고요. 함께해 주신 시민분들과 즐거운 시간 가져봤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서로에게 선사하고요. 자리를 옮겨서 더 깊은 대화 이어갔습니다.
계속해서 터보와 함께 속 깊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야, 이거 정말 옛날 건데 새롭네요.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현역 댄스 가수 터보!
그 점프해서 착지하는 거 요거 우리가 슈퍼 선데이 때 옛날에 했던 건데.
터보의 신곡 다들 들어보셨죠? 이 년 만에 시원한 서머 송으로 돌아왔습니다. 뜨거운 설탕, 명불허전이죠?
뮤직페스나 이런 음악방송 현장에 가면요.
네.
네.
후배들이 어떤 식으로 인사를 하나요?
그런 자리를 좀 조금 피해줘요.
아, 일부러 후배들
사실은. 네, 일부러.
아,
불편할까 봐.
네, 네.
불편할.
실제로 만나고 싶은 후배 걸그룹이 있으시다면.
아, 있죠.
어, 있어요?
예.
네, 저는 있어요.
어, 있어요.
누구시죠?
누구요?
네.
아.
마마무의 왜 종국이 허벅지 있죠?
아, 화사 씨.
아, 네, 네.
아.
화사. 어.
와. 아니, 근데.
아이, 그것도 아이돌 가수를 얘기하는데 허벅지를 그렇게 꼭 집어서.
아, 이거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근데 저,
진짜.
예를 들어 노래를 너무 잘하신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맑은 맑은, 맑
아, 나도 마마무에서 그 노래를 되게 잘하잖아요.
많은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마무는. 그래서 어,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또 여성분한테
종국 씨 허벅지라고.
어, 종국이 이 근육이라고 했던 거는 그, 네, 그만큼 뭐 제가 관심을 가졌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어,
또. 그만큼. 예. 무슨 소리야. 아, 그만큼 매력적인 또, 어, 몸매를 가지셨다.
제가, 네, 제가 사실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이렇게 떨, 떨, 예, 떨어가지고, 네, 그런 겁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야죠. 아, 그래요.
네.
아니, 왜, 나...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혜성처럼 등장한 남성 댄스 듀오, 화려한 퍼포먼스로 눈길을 확 사로잡았었죠. 아, 지금 다시 봐도 정말 신나고 멋있습니다.
아니, 놀라운 또.
터보 일 기 때 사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터보 일 기 때 사진입니다.
아, 일기 때.
이때는 포즈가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다 비슷했어요.
예, 예.
그리고 그 카메라를 찍으시는 분들도 요 포즈를 굉장히 선호하시고 이제 물어보고 많이 해달라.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손을 뻗거나, 예, 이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올 수 있도록.
네네네. 예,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웃기다, 웃기다.
이때 또 김정남 씨의 각기춤이 뭐 온 국민을 사로잡았는데
이십 년 전입니다. 각기춤의 대가 김정남 씨. 아직도 그 실력이 여전하다는데요.
한번 확인하고 싶죠?
지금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인데 가능하십니까?
예.
오전 아홉 시?
아예 새벽 네 시에도 꺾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오.
아, 전혀 녹슬지가 않았습니다.
와.
어, 예.
야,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저 춤이랑 저 파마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거의 뭐, 예.
네. 근데 이렇게 한번 쉬고 나면, 예.
조금 힘들어지는.
쉬고 나면 좀 많이 힘들어요. 연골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거의 연골은 서장훈 연골이에요. 지금. 연골이 거의, 예.
터보의 김종국입니다. 안녕하세요. 터보의 새 멤버 마이키입니다.
그리고 마이키 씨가 새 멤버로 합류했던 터보 이 기, 매력적인 보이스와 감미로운 랩의 조화가 많은 사랑을 받았죠.
삼천 대 일의 오디션을 뚫고 마이키 씨가 합류했습니다.
아, 예.
이야.
아, 귀엽죠?
오디션 때 김종국 씨께서 당연히 참여를 하셨겠네요, 그러면.
아, 저는 나중에 이제 많이 추려졌을 때 그때 봤어요.
네.
세 명.
어.
삼천 대 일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삼 대 일이에요.
요 두 분이 한창 잘 나가실 때 김정남 씨는 뭐 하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둘이서 이제 낮에 활동할 때요.
예.
저는 혼자서 이제 밤에.
밤에.
밤에 이제 클럽에서 아 정말 터보로 터보로
터보로. 아, 터보로?
예, 터보로
어, 그거 불법
활동을 했어요.
활동을 했어요.
아닙니까?
왜요?
아.
아니 집 나가도 저도 터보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터보는, 터보는 터보죠.
네. 아니 내가 나간 거예요.
제가 맘 먹고, 제가 맘
예.
얘가.
먹고 제재하려고 하면 할 수 있었죠. 하지만 뭐 또, 그건 좀 또 너무 도의상.
아, 서로, 서로 배려하셨구나.
예. 제가 사실 혼자 이걸 먹겠다고 나간 거거든요.
예. 돌연 이천일 년 해체 소식을 알린 터보, 우리들 기억 속에 레전드 그룹으로만 남았을 것 같은데요. 십오 년 만에 세 분이 이제 이 년 전에 뭉치게 다시
아,
네.
돌아왔습니다. 터보 완전체.
맞습니다.
야.
아, 이렇게 됐죠.
저번 앨범 때 인터뷰를 못해서 뒤늦은 좀 축하의 박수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좀 서로에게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셋이 다 함께 있어야지 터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 터보라는 걸 다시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죠.
예. 아.
예.
사실 종국이랑 같이 하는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터보라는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어.
제가 있어야 될 자리가 이제 종국이 옆자리구나라는 생각이 네, 요즘 들어 부쩍부쩍 더 많이 늘고 있습니다.
터보. 터보. 예.
네.
네. 어, 차를 타면 자꾸 제 옆자리에 타려고 그러더라고요.
옆자리. 항상 옆자리.
뒷자리에 타도 되는데.
항상 옆자리.
예.
아,
두 분이 잘 이끌어 주셔서 어, 제가 한국까지 오게 됐으, 되어서
예, 근데 본인의 또 일이 있는데도 또 이렇게 하게 된다 그래서 또 미국에서 또 한국까지 와서 합류도 해주고 했으니까
음. 네.
네, 너무 감사하죠.
사실 다 고맙죠. 예.
예.
네.
뜨거운 설탕 핫슈가 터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분과 함께해서 세 배로 더 즐거웠습니다. 터보의 활동 응원합니다.
대박 나세요.